안녕하세요. 남간사관학원의 남간입니다. 오늘은 간호조무사 국가시험 최근 삼 회분 분석 기초간호학 개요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노인 문제에서 나올 수 있는 네, 노인의 신체적 변화 꽤 자주 출제돼요. 여러분이 너무 양이 많다 보니까 어려워하시는데 요걸 쉽게 기억하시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노인이 되면 신체적으로 좋아질 게 없어요. 당연하죠. 좋아질 게 없어요. 그래서 안 좋은 것만 고르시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 감각 먼저 보면, 감각은 일반 감각이나 특수 감각이 모두 기능이 감퇴돼요. 좋아질 수가 없으니까요. 뼈의 손실과 골격량이 감소되고, 예, 당연히 근육량도 줄겠죠. 근육량도 줄기 때문에 기초대사량도 감소합니다. 그래서 먹는 걸 좀 줄여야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심혈관계의 변화로는 혈관의 탄력성이 감소해서 혈관 저항이 증가하겠죠. 혈관이 탄력적으로 늘어나면서 심장에서 뿜는 혈액을 받아줘야 되는데 이 탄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혈관 저항이 증가하게 돼요. 그러면 고혈압이 초래되겠죠. 이런 가장 흔한 질환을 보면 동맥경화죠. 동맥이 딱딱해진 거예요. 딱딱해지면 탄력적으로 심장에서 짜준 혈액을 못 받아내겠죠. 그래서 혈압이 높아진다. 추가적으로 심장의 판막이 두꺼워져요. 그리고 딱딱해집니다. 여러분 시험에 요걸 가지고 오답으로 많이 내요. 경화가 아니라 뭐 짧아졌다, 뭐 혹은 얇아졌다 이런 표현이 나올 수 있는데 다 틀린 표현이고요. 두꺼워지고 경화됐다는 표현이 맞아요. 그리고 심박출량은 당연히 감소하겠죠. 좋아질 게 없으니까요. 맥박은 변화가 없거나 조금 감소해요. 요것도 암기하시 힘들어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냥 노인은 맥박도 그렇고 호흡수도 그렇고 변화가 없거나 감소된다. 둘 다 변화가 없거나 감소된다. 이렇게 외우시면 조금은 수월하게 암기 가능해요. 호흡 능력 감소 외울 필요 없잖아요. 신체적으로 안 좋아진다니까요. 그러니까 폐활량 줄어듦, 잔류공기량 줄어들고 기능적 잔기량은 증가해요. 어? 좋아지는 거 아닌가 생각하지만 기능적으로 남아있는 잔기량이 많아진다는 건 여러분이 호흡할 때 환기되는 양이 적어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만 잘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장관계 타액 분비가 저하되죠. 여러분 시험에 타액이라고 하면 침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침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내 건조증이 생기고 그것 때문에 구내염이 증가할 수 있다. 소화관 운동이 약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변비가 초래된다. 비뇨기계도 좋아질 수는 없으니까 신장 사구체 감소, 그래서 사구체 여과율이 감소한다. 방광의 저장 기능도 당연히 감소하겠죠. 정상인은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예, 삼백 씨씨 정도 소변량이 차면 요의를 느껴요. 하지만 노인의 경우에는 저장 기능이 감소하기 때문에 요거에 반만 차도 소변이 많이 마렵죠. 그러니까 화장실에 자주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방광 근육도 약해지고 그런 이유 때문에 잔뇨량은 증가해요. 그러니까 세균이 증식하고 비뇨기 감염이 많아질 수 있다. 노인 문제에선 요실금이 잘 나오죠. 이런 정의가 시험 문제 잘 나오진 않기 때문에 그냥 한번 읽어드리면 방광 내압과 요도 내압 사이의 불균형, 골반 근육의 약화로, 네, 골반 근육에 요도근이 있어서 이 요도근 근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소변이 잘 새어나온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케겔 운동을 한다. 혹은 골반저 근육 강화 운동을 한다라고 나오는 거예요. 이 부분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면 아무래도 요도괄약근이 꽉 조여지면서 요실금이 줄어들지 않냐, 이런 식의 문제도 좀 나왔던 적이 있어요. 내분비계 문제는 인슐린의 경우 당연히 예민성이 감소해요. 무슨 말이냐? 인슐린이 혈당을 가지고 세포 내로 들어가는 걸 잘 못한다는 얘기죠. 그 기능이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당뇨가 잘 올 수 있는 거예요. 면역기능 감소하겠죠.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감소 관련 시험이 좀 나올 수 있어요. 에스트로겐이 감소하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증가하고 심혈관 질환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에스트로겐은 칼슘을 예, 이 뼈 내에 잘 침착시켜요. 그러니까 좀 골다공증이 당연히 줄어들 수 있겠죠. 그리고 혈관을 쉽게 이야기하면 정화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맞아요. 쉽게 생각하시라고 그냥 말씀드리는 거지 정확한 표현은 아니에요. 그래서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쉽게 얘기하면 혈관의 탄력성을 좀 좋아지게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심혈관 질환이 줄겠죠. 그렇다면 폐경이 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당연히 골다공증이 증가하고 심혈관계 질환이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은 폐경 관련도 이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신경계를 보시면 신경계 기능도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감각 기능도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노인에게는 목욕할 때 뜨거운 물을 사용하지 않아요. 왜? 화상 위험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시험에 좀 출제율이 높은 노인의 수면 양상을 보시면 렘 수면, 여러분 시험에 그냥 한글로 나오죠. 렘 수면. 렘 수면은 일정해요. 변화가 없습니다. 반면 비렘 수면은 감소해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는 렘 수면이 일정, 비렘 수면이 감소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 조금 더 깊게 나오면 렘 수면과 비렘 수면을 나누는 문제도 나오긴 해요. 비렘 수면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 나눠요. 최근 책에서는 삼, 사 단계를 통합해서 삼 단계라고 나누기도 하는데 여러분 시험에까지 나올 일은 없으니까 굳이 기억해 두실 필요는 없고요. 조금 어렵게 나온다면 하나 더 기억해 두시면 좋은 게 렘 수면 단계에 꿈을 꾼다는 거랑 이 비렘 수면 사 단계에 몽유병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예, 요 정도까지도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 이 비렘 수면에서도 삼, 사 단계가 굉장히 깊은 수면이에요. 그래서 이 수면을 많이 할수록 수면의 질이 좋다. 노인의 경우는 비렘 수면이 감소하기 때문에 수면 질이 좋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잘 깨는 겁니다. 바스락거리는 소리에도. 그래서 수면 질이 감소한다. 그러다 보니까 낮잠을 많이 자게 되는데, 낮잠을 자게 되면 밤에 또 안 자요. 그래서 노인 수면 관련 케어 중에 낮잠을 짧게, 아무리 길어도 십 분, 이십 분 내로, 삼십 분 이상 주무시게 하면 밤에 또 안 자거든요. 취침 전에 소변 보기, 그래야 밤에 소변 본다고 깨실 일이 없겠죠. 운동 밤에 하면 당연히 잠 못 주무시겠죠. 일, 아, 그리고 아무리 늦게 일어나도 일정한 기상시간을 꼭 챙기라는 거예요. 그래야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라도 낮잠도 안 주무시고 하면 밤에 피곤해서 잘 주무실 수 있겠죠. 감각기계 역시 좋아질 수 없겠죠. 그러니까 시각에서는 수정체가 불투명해지며, 불투명해지며 백내장이 오고요. 동공이 축소되어 동공이 좁아지면 예, 시야가 좁아진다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정체 탄력이 감소하다 보니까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처음에 멀리 봤을 때, 그리고 가까이, 그리고 갑자기 가까이 보면 살짝 흐릿하면서 조절되면서 점점 밝아지는, 조절되면서 점점 선명해지는, 네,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청각에서 노인성 난청 시험에 잘 나오죠. 예, 노인성 난청은 주로 고음을 잘 못 듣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큰 목소리로 얘기하라 다 오답이에요. 중저음으로 대화하는 게 더 좋고요. 전화상으로는 특이하게도 큰 목소리예요. 저도 이 이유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네, 전화, 전화상으로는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이야기할 때 더 잘 들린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게 소음성 난청 있잖아요. 네, 저기 산업간호에 나올 수 있는, 네, 소음성 난청도 똑같이 고음을 잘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중저음으로 대화하면 된다. 대화 방법도 똑같기 때문에 같이 기억해 놓으시면 더 좋겠죠. 미각은 특히나 단짠에 둔감해져요. 예, 단짠에 둔감, 둔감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쓴맛, 신맛은 굉장히 잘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노인들은 굉장히 단 음식을 좋아하고 굉장히 짜게 먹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극도로 신맛을 싫어하세요. 보통 노인분들이. 이제 왜 그런지 아시겠죠? 피부계에서는 피부층이 굉장히 얇아집니다. 그리고 피하 지방이 줄어드니까 주름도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상처받기 쉽다는 거죠. 땀샘과 피지선의 분비도 감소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건조함을 많이 느끼게 된다.
생식기계의 경우에는 남성 생식기에서 전립선이 커져요. 이게 여러분 전립선 비대증이라고 하죠. 비대증. 근데 악성이냐 양성이냐? 예, 양성 전립선 비대증. 여러분 시험엔 자주 출제된 적이 없지만 남성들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오십 대면 오십 퍼센트, 칠십 대면 칠십 퍼센트 정도에서 예, 이 겨-, 증상을 겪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전립선이 커지면서 요도 부위를 누르니까 요도가 좁아지고, 그래서 소변줄기가 약해진다든지 잔뇨감이 심하다든지 이런 증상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여성 생식기에서는 에스트로겐이 폐경 이후에 줄어들면서 예, 자궁이 위축이 되거나 점액 등 예, 이런 분비량이 줄어들어요. 어디서? 질에서요. 그래서 위축성 질염이 온다. 이 위축성 질염의 또 다른 말은 뭐 노인성 질염이라고도 해요. 왜요? 나이가 들어서 폐경에 의해서 오니까요. 이미 노인에 대해서 배우셨으니까 요실금도 같이 배우시면 좋겠죠. 요실금의 정의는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소변을 보게 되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누기도 하는데 여러분 시험에는 거의 구분해서 나오지 않아요. 구분해서 나와도 복압성 요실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공부하시는 김에 같이 보시면 기침과 재채기 등을 하면 아무래도 복압이 상승하잖아요. 그래서 소변이 새는 걸 복압성 요실금이라고 해요. 그래서 가끔 웃을 때도 소변이 새어나올 수 있죠. 복압이 상승해서. 절박성 요실금은 소변이 마려운 순간에 참고 화장실에 가는 순간 갑작스럽게 소변이 새는 거예요. 그래서 절박성 요실금이라고 하고, 혼합성 요실금은 절박과 복압성이 합쳐진 거. 범랑성은 네, 범람한 거예요. 방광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여기에 소변량이 많아지게 되고 이게 요도를 범람하게 되면서 소변이 새는 거죠. 그러니까 방광 기능이 떨어졌을 때 보통 오게 되는 요실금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시험에는 이걸 구분하는 문제가 그렇게 잘 출제되진 않아요. 그래서 구분하더라도 복압성만 기억하셔라. 그것보다 잘 나오는 문제가 요실금 환자 간호 문제죠. 요실금을 하더라도 절대 수분량을 줄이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삼 리터 이상의 물을 꼬박꼬박 마시고, 제일 중요한 게 규칙적인 배뇨를 하게 만드는 거예요. 처음에는 한 시간 간격으로, 그 다음엔 두 시간 간격으로 이렇게 계속 늘려서 조금 조금씩 시간을 늘려서 자주 화장실에 가다 보면 본인도 모르게 적절한 배뇨 시간을 찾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시간대마다 화장실에 가게 되면 요실금 현상이 줄어든다는 이론이에요. 이거 관련 시험 문제 잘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세요. 물 많이 마시고 규칙적인 배뇨로 배뇨 시간을 찾자. 골반저 근육은 당연히 중요하죠. 앞에서도 언급드렸죠. 케겔 운동 자주 나오죠. 그리고 자극이 될 수 있는 카페인 같은 음료는 좋지 않다. 그래서 커피, 녹차 당연히 안 됩니다. 잠자기 전 수분 섭취는 밤중에 수면을 방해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도 안 된다.
추가적으로 기저귀 착용도 당연히 안 돼요. 왜냐? 안심하기 때문에 요실금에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해봤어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